교동짬뽕. 저는 매운 교동짬뽕 삼 단계 지옥맛. 교동짬뽕 지옥맛. 오, 후추가 엄청 뿌려져 있네. 후추 냄새가 확 나요. 우와. 아. 그리고 여기 탕수육이 너무 맛있어 보였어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오산 교동짬뽕에 왔습니다. 밥순 오빠 먹고 있다 그래서 저도 먹고 싶어가지고 따라왔어요. 이건 삼 단계 지옥맛. 저 교동짬뽕 처음 먹어봐요. 저 짬뽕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새 짬뽕이 그렇게 땡기더라고요. 대동아트도 보면서 짬뽕 너무 먹고 싶어서 따라왔습니다. 그럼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음, 음, 어, 맛있다. 어, 이거 되게 그 맛인데? 아, 지옥 맛인데 그렇게 맵진 않은 것 같아요. 일단 불맛이 너무 좋고 건더기도 되게 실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. 음, 아, 맛있다. 음. 해산물이랑 고기도 되게 많이 들어가 있네요. 일단 양이 마음에 드네요. 양 진짜 많다. 와, 탕수육이 안 보였네. 와, 제가 엄청 원하던 탕수육 맛.
안녕하세요. 장어 가게를 왔어요. 이거 고치고 있어.
장어 먹으러 왔어요. 그래.
보니까 아빠 고치고 있어. 이거 유튜브에 올려주세요.
진짜 <laughs> 올려줘? 와. 고기가 엄청 두툼하고 튀김옷이 얇고 바삭하고 맛있어요. 제가 딱 좋아하는 맛. 음.
아, 맛있다. 아, 뜨거워. 되게 국물이 걸쭉하고 묵직해요. 근데 과하지 않고 맛있습니다. 음?
아, 매워. 먹다 보니까 좀 매워요. 음? 단무지 좀 갖고 왔습니다. 와, 먹다 보니까 맵네. 고기가 진짜 두툼해요. 초점을 잘 못 잡는데 고기가 진짜 두툼합니다. 아이고. 음.
아. 음. 아, 아, 국물은 좀만 남기겠습니다. 너무 배불러요. 양이 진짜 많았어. 면이, 면이 진짜 많았어요. 그리고 이건 뭐 도전 먹방 이런 것도 아니고. 음. 맛있어. 음, 포장해 갈게요. 이번엔 안 싸갈 건데 너무 맛있어서 싸가야겠어. 아, 진짜 좀만 남길게요. 아, 오늘 이렇게 교동짬뽕 나와서 먹어봤는데요. 저는 교동짬뽕 처음 먹어보거든요. 이거 체인이잖아요. 아닌가? 근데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. 짬뽕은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그리고 탕수육도 고기 두툼한 거 보셨죠? 완전 제 스타일, 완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탕수육이었고 짬뽕도 진짜 맛있게 매워서 맛있었어요. 처음엔 안 매웠는데 먹다 보니까 좀 매워지더라고요. 근데 막 지옥맛 이 정도는 아니고 신길동 짬뽕 이런 거랑은 완전 맵기는 완전 다르고 막 너무 맛있게 매워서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근처 사시는 분들은 한 번씩 와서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여기 저희 회사 근처거든요. 나중에 점심 때도 한번 나와서 먹으려고. 그러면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. 아, 진짜, 아, 뭐야. 아, 다 묻어 있었네. 아, 이거 뭐야.
잘 먹었습니다. 주빈아, 뭐가 더 맛있어?
주빈아, 뭐가 더 맛있어? 너 미식가잖아.
요
저희도 먹어볼래.
먹어봐.
저희는 좀, 좀 이거 이게 더 맛있어요.
여기 있잖아. 뭐?
이게
이거? 아, 이게 더 맛있어?
음,
주빈 미식가네.
주빈 미식가야.
뭐야?
너 알잖아.
<laughs> 주빈 미식가다.
쟤 미식가야.
이모도 그거 더 좋아하거든.
이게 교동이라고?
음.